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은 라면을 먹을 거예요. 네, 라면을 먹을 건데 이거는 뭐냐, 후식이냐? 아니요, 라면을 이걸 퐁당 넣어서 먹을 겁니다. 라면 오랜만에 끓여 먹는 것 같아. 집에서 뭘 먹을 시간이 잘 없어. 거의 먹고 들어가니까 그냥 이건 라면을 그냥 끓이면 돼요. 아이스크림은 <laughs> 다 끓여가지고 올려 먹는데요. 넣어서 끓이면 그래 크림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올려서 먹는데요. 근데 그게 약간 일본에서 많이 그렇게 드시고 또 젊은이를 따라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려 보이고 젊어 보이고 싶어서 그들이 먹는 방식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아, 라면물의 적당량. 이 레시피대로 끓여 먹는 게 제일 맛있대요. 그냥 나온 레시피는 아니다 이거죠. <laughs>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이 레시피를 만들었겠냐. 이게 제일 맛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빨만 보면 알 수 있나? 얼마만큼 익었는지. 전 더 익어야 돼요. 하, 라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 그죠? 이 맛을 몰랐다고 생각해봐. <gasps> 끔찍해요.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면발이 얼마만큼 익었나 보는 거예요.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전 조금 더. <laughs> 얼추 된 것 같습니다. 짜잔. 자, 이제 라면 됐어. 라면 그냥 후루룩 먹으면 돼요. 먹고 따로 먹자. 디저트로. <laughs> 어? 난 지금이 너무 좋은데? 그래서 먼저 먹어볼게요. 지금 너무 맛있는데?
Nope. Nope.
아이스크림 넣어서 먹으래요. 이거를 그냥 담궈요? 그냥 퐁당? 요 안에 빵까지?
네.
한번 먹어볼까 이거 그냥? <laughs> 어?
짱내기 짜야 됩니다.
모르겠어. 자, 퐁당입니다. 이거 어떻게 그분 처음 먹게 됐을까요? 라면 먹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아 이거 한 입만 줘, 한 입만 줘, 아이스크림 들고 있다 한 입만 줘, 아 비켜 하다가 어! 하고 떨어뜨려서 이거 아 이렇게 해놓고 먹었는데 어? 맛있네 이랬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뭐 이래? <laughs> 괜찮아. 약간 진 느낌인데요? 아이스크림 넣어서 먹으래요. <laughs> 참. 괜찮아, 맛이 또. <laughs> 매운 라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운맛은 있는데 그 위에 그 살짝 단맛과 이 크림 맛이 덮어주는 느낌이라 잘 어울려. 그리고 후후 안 불어도 돼요. 아이스크림이 시원하니까 그닥 미지근하지도 않다. 저는요, 아이스크림이 너무 많이 묻은 부분보다는 라면 끓인 거에 아이스크림 녹아서 살짝 퍼져서 묻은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묻으니까 너무 단맛과 그 라면 느낌 덜 나는 것 같은 약간 냉파스타 느낌? 그런 느낌이 약간 들어서 저는 오히려 살짝 이렇게 국물에 퍼져서 묻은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달콤하니 단라면? 근데 그닥 너무 또 단 느낌은 아니고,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설설설 이렇게 풀리면서 같이 묻어나는 느낌은 좋은데 아이스크림이 크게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은 조금, 이거를 아이스크림을 퍼가지고 이렇게 하면 지금 덩어리가 있잖아요. 국물은 따뜻하잖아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라면을 먹는 느낌인데 끝까지 남아있는 건 아이스크림이니까 입안에 온탕과 냉탕이 같이 있어. 라면은 맛있었는데 아이스크림 강하게 오는 맛은 나는 사실 조금 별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퍼뜨려서 아이스크림 퍼진 느낌으로 먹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괜찮았었어. 난 조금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먹으면 이랬는데 살짝 달짝지근한 느낌의 아이스크림? 이거 뭐 그냥 라면 먹고 디저트 아이스크림 먹는 거지 뭐. 아이스크림에는 라면이 스며들지 않았어요. 강인한 녀석이구만 아주. 나쁘지 않았어요. 조금 새롭기도 하고 약간 매운 라면 못 먹는 아이들과 같이 먹을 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아빠하고 뭐 엄마는 이제 약간 좀 매콤한 라면을 먹고 애들은 아 매워 이렇게 물에 씻어줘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퐁당 해가지고 애들이 그 비주얼만 보고도 애들이 너무 재밌어 할 거고 먹어보면 또 그만큼 안 매우니까 이런 거 아이들한테 같이 재미로 같이 먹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재미로 <laughs> 드셔보세요. 맛 저는 괜찮았어요.